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술교실. 자, 오늘 식식이네 형제 마술교실 첫 영상인데요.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카드를 잘 섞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관객님이 카드를 한 장 뽑으실 겁니다. 네, 이 카드요. 볼게요. 자, 잘 봐주시고. 자, 그 다음에 잘 뒤집어서 한번 넣겠습니다. 맨 위에 올리고 컷, 컷 할 거예요. 이 컷이라는 거는 위에 올리고 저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, 둘. 자, 이쯤이면 된 것 같아요, 이제. 자, 이제 쭉 펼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점점 워크맨이 올 건데요. 오, 왔습니다. 자, 과연 관객의 카드를 찾을 수 있을지?
자, 이 간단한 마술 지금 바로 고고!
자, 이 마술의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먼저 관객에게 카드를 하나 뽑자고 해야겠죠. 카드를 뽑고 한번 보는 겁니다. 어, 잭 다이아가 나왔네요. 제이 다이아. 자, 이거를 관객님이 외우시는 겁니다. 자, 저희는 외우실 동안, 자, 잭, 이거를 외우실 동안 저희는 맨 밑에 카드를 외워야 돼요. 맨 밑에 카드를 외우고 관객 카드를 맨 위에 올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번 들어서 잭 다이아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저희가 외운 카드랑 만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덮으면 만나게 되는 겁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덮을게요. 계속 이렇게 설명했고요. 자, 덮습니다. 자, 덮고 그 다음에 이건 과학적으로 섞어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나고, 자, 충분히 섞었다 싶으면 펴서 저희가 에이스 클로버를 외웠었죠. 자, 이 에이스 클로버를 찾을 겁니다. 일단은 에이스 클로버를 찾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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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우! 자, 에이스 그 위쪽에 있는 카드, 오른쪽에 있는 카드죠. 이 카드가 관객님의 카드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신기한 마술 한번 배워봤고요. 자, 다음에는 더 신기하고